두 번째 팁. 문제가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 문제가 되게 길고 어려울 때가 있어요. 파트 쓰리에선 특히나. 그럴 땐 물어보셔야 돼요. 에라 모르겠다 이거겠지 하면서 그냥 답변을 하셨다가 off topic 나서 점수가 크게 깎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한번 물어보는 게 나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들으면 알 것 같은데 하는 문제들은요. 이렇게 다 질문하시면 돼요. Could you please repeat the question? 시작. 음, repeat은 그냥 다시 한번 얘기해달라는 거죠. 이렇게 질문하셔도 좋고, 그런데 다시 질문해도 나 백 퍼센트 못 알아들을 것 같아. 단어 몇 개를 몰라. 그럴 때에는 이 두 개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읽어볼게요. Could you explain what you mean? Could you please rephrase it for me? 음. 이렇게 해서 무슨 뜻인지 좀 설명해 주실까요? 라거나 rephrase는 어, 다른 표현을 써서 좀 다시 말해 주시겠어요? 라는 뜻이에요. 이렇게라도 질문을 해서 제대로 알아듣고 답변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가 너무 어려울 때는요, 어려움을 좀 표하고 생각할 시간을 잠시 갖는 게 좋습니다. 이거 중요한데 여러분, 질문하자마자 그냥 냅다 답변하시고 그 다음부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엄청 버벅대고 막 내용도 산으로 가고 이런단 말이죠. 그래서 최소한 두 번째 문장까지의 아이디어가 있을 때 답변을 시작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관광업이 사회에 미치는 혜택을 얘기해 주세요 라는 질문인데 아이디어 없어요. 근데 냅다 어, 혜택 많죠? 이렇게 시작하신 분들 있어요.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요? 어, 그러니까 어, 그 여러 가지 혜택이 있는데 어, 하나는 그 어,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엄청 버벅거려요. 그래서 두, 문, 두 번째 문장까지는 아이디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혜택 많지? 지역 사업들이 번창을 해. 여기까지는 아이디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쵸? 어, 그럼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어, 되게 많은 혜택이 있죠. 그런데 우선 첫 번째로는요, 지역 그런 비즈니스들이 되게 활발해집니다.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거 아이디어 있으니까 그 메인 아이디어가 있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그걸로 좀 더 확장해서 얘기를 하면 돼요. 그럼 훨씬 더 버벅거림이 줄어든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냅다 첫 문장으로 답하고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두 번째 문장까지는 좀 생각을 갖고 그 다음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문장까지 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할 때 그냥 가만히 질문했는데 이렇게 위 쳐다보면서 멍하니 있으면 안 되겠죠. 우선 좀 꽤나 어렵네요. 잠시만요. 좀 생각할 시간을 가져볼게요. 하고 얘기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이런 시간을 버는 멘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좀 빈칸 한번 채워볼게요. 좀 답변이 난해한 질문이네요. 라는 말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써주세요. That's a tricky question to answer.
오케이? 그래서 어, 답변이 좀 난해한 질문이네요. Let me think about it for a second. 좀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러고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음. 그리고 두 번째 문장도 읽어볼게요. 따라해주세요. That's quite an interesting question. 음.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생각을 좀 해볼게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해서 그냥 요 정도로 그냥 돌려서 쓰시면 되기는 합니다. 요거나 요거. 근데 이 tricky question이라는 요 문장을 쓰실 때에는 진짜로 좀 질문이 어려울 때 쓰시는 게 좋아요. 어렵지 않은 질문인데 또 이렇게 얘기하면 그것도 조금 좋은 인상을 주진 않겠죠. 그리고 좀 너무나 특이한 질문일 때는 요런, 요런 문장도 좋습니다. 읽어볼게요. Wow, I never thought about it before. 음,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네요. 어, 이것도 좋죠? 좀 특이한 질문일 때는 이런 표현도 좋습니다. 오케이? 자, 그런데 이렇게 시간도 벌어봤고 막 이리저리 생각도 해봤고 했는데 도저히 생각이 안 나. 머리가 백지가 됐어. 그럴 때가 가끔 있을 수 있어요. 파트 쓰리에서는. 물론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지만 그럴 때에도 그냥 아, 머리가 백지가 됐어요. 어떡하지? 아, 진짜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아요. 죄송한데 다음 문제 주세요. 이렇게라도 하셔야 돼요, 여러분. 당연히 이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지만. 자, 그럼 머리가 백지장이 돼버렸네요. 어떻게 얘기할까요? Sorry, my mind's gone blank. I don't know what to say. 뭐 이렇게라도 표현을 해야 된다는 거. 정말 어렵고 내가 생각이 하나, 하나도 나지 않는다면. 오케이? 바로 한 번 더. Sorry, my mind's gone blank. 오케이? 음. Alright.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Calm down and take your time. 사람이 당황을 하고 어, 좀 긴장을 하면 말이 막 빨라지는 경향이 있어요. 어, 그렇게 말이 빨라지면 당연히 더 버벅거리고 문법 실수도 잦아지겠죠. 그래서 마인드 컨트롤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버벅거리는 것보다 천천히 말하는 게 당연히 훨씬 더 나아요. 그래서 마인드 컨트롤하고 오케이, 천천히 얘기하자 라고 하면서 어려운 문제들은 답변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혼자 아이엘츠 스피킹 대비 버거우시죠? 이제 저와 함께해요. 제이제이 아이엘츠 스피킹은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인강 수업 그리고 줌 수업 병행으로 진행되고 일 대일 피드백, 매일 스피킹 미션으로 밀착 관리해드려요. 모범 답안을 포함 스피킹 대비에 필요한 모든 자료를 무한 제공해드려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